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원쌤과 함께하는 성공적인 취업준비 소원성취 김소원입니다. 자, 하루 5분 필기완성, 자, 수리 자료해석 문제. 자, 오늘도 같이 볼 건데요. 하루 5분 아니고 한 10분 정도 되는 필기완성 내용이긴 하죠. 그죠? 양해 부탁드리는 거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립니다. 자료해석 문제를 보실 때 아마 제가 첫 시간에 얘기 드렸을 거예요. 내용을 한번 미리 문제 쭉 훑어보면서 그 다음에 먼저 한번 살짝이라도 풀어보시고 나서 설명 들어보시는 게 좀 풀이가 좀 비교도 될 거고 어떤 부분을 좀 캐치해야 되는지 확인이 좀 더 정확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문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음 H기업의 재무 관련 주요 지표를 조사한 표입니다. 다음 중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했고요. 표를 보시면 숫자가 좀 단위가 크네요. 그렇죠? H기업의 재무 현황 추이 2005년부터 2010년도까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자산, 자본, 부채, 금융부채 쭉 해서 이자 비용 대비 영업이익까지 나와 있습니다. 각주 설명에 부채 비율이 무엇인지 하고 이자 보상 배율이 무엇인지까지 나와 있거든요. 이자 보상 배율을 구하는 지금 오른쪽의 내용을 좀 더 보시면 영업이익과 이자 비용, 이자 비용이 분모값이네요. 이자 비용 분의 영업이익. 그죠? 이자 비용 분의 영업이익 이렇게 구하는 거고 기업이 부채에 대한 이자 지급 의무를 이행할 수 있는 능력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자 비용 분의 영업이익을 말로 풀면 이자 비용 대비 영업이익이거든요. 그렇죠? 대비라고 하는 말 붙은 앞말이 분모가 되는 거니까요. 그게 어디 있죠? 여기 있죠. 이자 비용 대비 영업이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자 비용 분의 영업이익이란 얘기예요. 즉 이것이 이자 보상 배율이라고 하는 말과 똑같은 거라는 거거든요. 그죠? 이렇게 정보에 대한 내용을 다른 용어로 이렇게 적어놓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각종 설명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이 내용을 좀 선택지에서 어떤 부분에 좀 활용이 되냐면, 여기서 여러분 지금 4번 내용을 먼저 잠깐 볼게요. H기업이 부채에 대한 이자 지급 의무를 이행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는 말이 어디에 있었죠? 각주에 있었잖아요. 기업이 부채에 대한 이자 지급 의무를 이행할 수 있는 능력을 이자 보상 배율이라고 하고 이것이 위에는 이자 비용 대비 영업이익이었다라고 우리가 확인했었거든요. 그러면 지금 4번 내용은 H기업의 이자 보상 배율이 가장 낮은 해가 2006년도이다. 이런 말이에요. 이자 보상 배율이 가장 낮은 해는 지금 2006년도는 5.56으로 여기가 제일 낮은 게 아니라 어디가 더 낮죠? 2009년도 2.86이 더 낮거든요. 그죠? 그래서 지금 4번은 그냥 바로 해석상 틀렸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2006년 아니고. 그죠? 자, 나머지 보기들 일단 확인해 볼게요. 일단 1번입니다. 이제 영업이익이 가장 큰 해의 부채 중 금융부채가 차지하는 비중은 38% 이하이다라고 했습니다. 영업이익이 가장 큰 해가 몇 년도인지부터 볼까요? 영업이익은 여기 있는데요. 지금 중간 아래쪽에요. 쭉 가다 보니까 2010년도에 22,513 가장 큽니다. 요때 비교하라고 했던 것은 부채 중에서 금융부채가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자, 부채 중에서 지금 33만 9,244에서 금융부채는 요거에 대한 비중이 대략 지금 38% 이하인지 물었습니다. 얼마 퍼센트 이하이다 이상이다 뭐 대략 얼마다라고 했을 때에는 좀 근사값도 괜찮겠다라고 접근해 보셔도 좋아요. 그럼 이번에도 끊어볼게요. 여기에 한 34로 올리죠. 뒷자리 4개 정리하고 반올림 처리해서 여기는요 14로 올릴까요? 자, 34분의 14. 34분의 14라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34분의. 자, 우리 뒷자리 두 자리까지 정리해서요. 34분의 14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자, 이거를 지금 우리 퍼센트 구하는 거 대략 100분의 분모 100 가까이 가져가는 거 했었잖아요. 그죠? 여기 이제 34에서 일단 한 3배 가까이 해볼까요? 3배 하면 좀 넘긴 하죠. 그죠? 3배 정도 했더니 지금 3배 하면 102 정도 되는데 대충 대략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략 3배를 했더니 대략 100분의 분자값은 한 42 정도가 되고 있거든요. 그죠? 42 정도가 됩니다. 아무리 봐도 38% 이하라고 하는 말은 안 맞겠다는 거죠. 그죠? 이게 뭐 곱하기 3배 한 것은 정확히 100은 아니었고 한 102잖아요. 102인데 101에 100으로 깎는다 하더라도 이게 38 이하까지 떨어지긴 어렵죠. 그죠? 그래서 대략 한 42% 언저리, 그러니까 1번은 틀렸다라고 생각하셔도 충분히 괜찮다는 겁니다. 자, 1번은 이렇게 퍼센트 분모값 정리하는 걸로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자산 대비 부채 비율이, 자, 자산 대비 부채면 대비 앞말이 분모라고 했습니다. 자산분의 부채, 자산분의 부채 비율 값이 80% 이상인 애가 없다라고 했는데요. 자산하고 부채는 지금 이렇게 비교해 주시는 건데요. 자산분의 부채가 80% 이상 되는 것이 없는지 한번 봤을 때 좀 의심이 되는 거 한 몇 가지만 비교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2008년도나 또는 9년도, 2009년도를 좀 볼게요. 2009년도 자산은 지금 33만 3천, 뭐 33만 정도까지 보고 부채는요 27만, 27까지 이렇게 볼까요? 33분의 27, 33분의 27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어떻게 2009년도를 바로 꼽아볼 수가 있나요? 그죠? 근데 이건 여러분 좀 숫자에 대한 비교를 하면서 지금 80%가 되려면 전체 값에서 20% 정도 뺀 값이 분자에 갈 수 있는지, 그죠? 전체에서 20% 뺀 값이 분자에 갈 수 있는지 이걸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33의 10%가 얼마죠? 3.3이죠. 그럼 20%는 6.6이에요. 6.6을 뺐을 때 값이 분자에 가면 그것이 정확히 80%죠. 전체에서 20% 뺀 값이 분자에 적히면 정확히 80%가 됩니다. 10분의 8이 80%인 것처럼 10에서 20% 뺀 값 8이 분자에 적혀 있으니까 80%가 되는 것처럼, 그런데 33에서 27까지는 6밖에 안 뺐거든요. 6.6보다 적게 뺐으니까 사실은 80% 값보다는 더 큰 게 남겨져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분자 분모값과 분자값에 대한 관계를 가지고 20% 뺀 값보다 더 많이 남아있는지 한번 그런 식으로 한번 비교해 보시는 겁니다. 33분의 27. 자, 이번 문제에 자, 33분의 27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33분의 27. 이게 약분이 좀 되네요. 33분의 27이. 그죠? 약분 했더니 13으로 약분하면 11분의 27이거든요. 요거 그죠? 여러분 27입니다. 되게 못 썼는데 이거 27이었으니까 21분의 9 이렇게 돼요. 근데 11분의 9가 80% 이상인 것인지 보려면 80% 한번 분수로 만들어 볼까요? 80%는 분수로 만들면 100분의 80, 10분의 8, 10분의 8, 그쵸? 10분의 8로 한번 비교해서 이것과 11분의 9를 한번 비교할 수 있겠죠. 자, 11분의 9 하고 10분의 8. 근데 보니까 분자하고 분모 차이 어떤가요? 간격이 같습니다. 분자 차이도 1, 분모 차이도 1. 자, 우리가 앞서서 여러분 그 2일차 때 두 번째 시간에 했었던 것 그 내용 중에서 뭐가 있었냐면 분자 분모 간격이 똑같다면 그러면 숫자 큰 쪽이 분수의 값도 크다라고 한 이 조건이 있었습니다. 이런 규칙이 있었어요. 그죠? 그 내용 기억이 나셔야 될 텐데 안 나시면 그때 그 영상 다시 한번 찾아보고 복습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80% 이상인 해가 80% 값보다 이렇게 크게 그 값이 나오는 해가 존재하네요. 없다가 아니라 있습니다. 그죠? 2번도 틀렸네요. 그럼 1번, 2번, 4번 틀렸으니까 정답은 3번으로 끝나겠죠. 사실 3번은 내용만 알면 너무 쉽게 답이 보이기는 하는 좀 허무한 문장이긴 해요. 2005년부터 7년도까지 자산에서 부채를 뺀 값을 모두 더하면 15만, 뭐 억은 떼고 볼까요? 억 이하이다라고 했는데 15만 이하이다라고 했는데요. 자, 2005부터 7까지 자산에서 부채를 뺀 값, 자산에서 부채를 뺀 값은 뭘까요? 이 내용에서 자산에서 부채를 뺀 값은 자본입니다. 자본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알고 있다면 좀 편하게 보실 수 있는 문장이고, 그렇지 않으면 계속 자산 빼기 부채 이렇게 구하게 되겠죠. 2005부터 7년도까지 자산에서 부채를 뺀 자본의 합은 요거 3개 더하기 하라고 하는 건데 아무리 봐도 15만이 안 넘겠죠. 2007년도에 이제 겨우 5만 됐거든요. 2006년도랑 5년도는 지금 뭐 3만 9천, 4만 4천 이거 이렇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요 세 개를 다 더한 것은 15만이 뭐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하이다, 3번이 정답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1번, 2번, 4번 해석했던 것도 특히 4번 각주의 설명에 대한 이해가 얼마큼 중요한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1번에서는 퍼센트를 100분의 1로 좀 가까이 가져갔을 때에 대한 해석, 2번은 분수에 대한 크기 관계 비교했던 것도 한번 더 넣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이렇게 풀어봤어요. 역시 좀 몇 가지 요령껏 보시면서 쉬울 수 있는 문제들이 있었는데요. 한번 꼭 복습해 보시고요. 역시 의견 남겨주시고 추가로 뭐 이런 것도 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면 저희가 좀 반영을 시켜서 계속 한번 진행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컨설팅도 추첨 통해서 여러분 한번 꼭 받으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 직접 오셔서 정말로 여러분 상황을 확인하면서 어떤 것을 하면 좋겠다, 무엇을 좀 준비해야 되겠다라고 맞춤형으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루 5분 취업완성 TV 소원선생님과 함께하는 성공적인 취업 준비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